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구 온난화가 초래하는 심각한 결과 중 하나인 해수면 상승, 그리고 그로 인해 맞이할 인류의 미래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지구 온난화는 단순히 기온이 올라가는 현상을 넘어 전 지구적인 생태계의 변화를 야기합니다. 그 중에서도 해수면 상승은 가장 직접적이고 파괴적인 결과 중 하나입니다. 과학자들은 지구 온난화의 주요 원인인 온실가스 배출 증가로 인해 극지방의 빙하와 만년설이 녹아내리고 해양의 열팽창이 가속화되면서 해수면이 꾸준히 상승하고 있다고 경고합니다. 구체적인 통계를 살펴보겠습니다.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 IPCC의 보고서에 따르면 20세기 동안 전 세계 해수면은 약 19cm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이 상승 속도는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현재 추세대로라면 2100년까지 해수면은 최대 1m 이상 상승할 수 있다는 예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해수면 상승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가장 먼저 해안 지역의 침수 피해가 증가할 것입니다. 저지대 해안 도시와 섬나라는 물에 잠기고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삶의 터전을 잃게 될 것입니다. 또한 해수면 상승은 해안 침식, 염수 침투, 극심한 기상 이변을 동반하여 식량 생산에도 심각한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해수면 상승의 영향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해안 생태계 파괴, 식수 부족, 질병 확산 등 인류의 생존을 위협하는 다양한 문제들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해수면 상승은 맹그로브 숲, 산호초 등 해안 생태계를 파괴하여 해양 생물의 서식지를 잃게 만들고, 이는 결국 해양 생태계 전체의 붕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희망은 있습니다. 지구온난화를 늦추고 해수면 상승의 속도를 늦추기 위해 우리는 지금 당장 행동해야 합니다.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기 위한 노력, 즉 재생에너지 사용 확대, 에너지 효율 개선, 지속 가능한 도시 개발 등이 필요합니다. 또한 해안방어 시스템 구축, 해수면 상승에 적응하기 위한 노력 등도 병행되어야 합니다. 물론 이러한 노력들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인류의 미래를 위해, 그리고 지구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우리는 반드시 이 도전에 맞서야 합니다. 해수면 상승은 우리 모두의 문제입니다. 지금의 작은 실천들이 미래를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